어떡해!
난 일자로 잘랐는데 왜 약간 대칭이 뭔가 삐뚤냐?
안녕하세요. 짧은다미예요.
난 모자이크 해줘.
응. 오늘은 앞머리를 자를까 말까 고민하는 브이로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를 거예요.
근데 이거 이렇게 삼각형이 되는 게 맞아?
아니야.
나 몰라, 잘.
너무 많이 됐어. 나 봐봐봐.
머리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너 잘 자르지?
응.
아,
실 많이 해야 돼.
어떡해! 자르지 말까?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어.
아니야, 잘라줄게. 봐봐봐. 자른다.
아, 제발. 잠깐만, 너무 숱이, 숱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이제 짧은.
지금 이마가 좁아가지고. 아, 조금 숱, 숱 조금 적, 조금 적게.
아, 예, 예.
숱 조금만 더 적게.
어, 딱 그거야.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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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야? 어서 그래.
조금씩 잘라줄게.
잠깐만.
휴지. 미용가위 없어, 근데 너? <laughs> 일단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나겠지?
음.
괜찮지?
모르겠어. 무서워.
음, 난 일자로 잘랐는데 왜 약간 대칭이 뭔가 삐뚤냐? 뭐가 잘못된 거야?
자, 고개가 삐뚤나?
아, 고개를 똑바로 해야 돼, 담이야. 어, 가까이.
고개 지금 괜찮아?
어, 어, 가까이 돼.
괜찮지?
응, 응, 응. 더 짧게 해줄까?
고개 삐뚤어?
음.
모르겠어, 지금 내가 어떤지. 더 짧아야 되지 않을까? 야!
무서워서 그래, 자르는 내가.
뭘 안 묻혀서.
야, 거울 봐봐. 뭐야? 무슨 일이야? 뭐야?
이상하잖아. 아니, 왜 알려줬잖아!
아니, 아니야.
거짓말 치지 마, 너.
그 일본인 것 같아. 아니야. 근데 있는 게 진짜 나아.
그래?
응, 있으니까 되게 진짜 딱.
근데 불, 불편해, 뭔가.
이제 너도 앞머리의 고생을 알게 될 거야.
괜찮은 거야?
응. 근데 내가 별론 것 같은데, 이제 보니까.
<laughs> 근데 우리 둘 다.
너 보다가 나 보니까 되게 나 별론데, 앞머리가.
그게 아니라 우리 둘 다 갑자기 한 번.
잠깐만. 근데 다 안 잘랐어, 다.
잠깐만. 더 자른 줄 알았어.
가운데는 다 했는데 옆에는 안 했어.
더 자른 줄 알았네.
어, 그냥 이대로 하자. 어, 이거 근데 진짜 괜찮은데? 예뻐, 진짜. 제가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.
진짜로?
응. 거짓말 탐지기 대고 해봐봐. 진실 나올걸? 여쭤봐봐, 아버님한테.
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괜찮나, 이거? 이거 봐봐. 보관해라, 이거.
아빠 반응이 왜 그래?
뭘 봐? 누나한테 못생겼다. 일로 와, 임마. 일로 와. 일로 와, 새끼야. 괜찮아, 이쁘네, 왜? 어. <laughs> 야, 니는 누나한테 너 임마 왜 그래. 일로 와, 이 새끼야.
사실을 말해.
아, 사실은 말해주세요.
사실대로 말해도 이뻐, 임마.
왜 진짜 잘랐어?
남자 같아졌나?
앞에 자르는 게 조금 나아. 그, 그 지금 스타일, 머리 스타일 괜찮아. 지금 스타일이 괜찮아.
아빠 스타일, 아빠가 괜찮은데
앞에, 앞에, 앞에 이렇게 아예, 아예 없는 것보다 좀 있는 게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빠 취향 특이한데.
잘했어! Very good! <laughs> 그럼, 빨리.
진짜로? 야!
어, 귀엽, 어.
<laughs> 그래? 야, 우리 이거 얼굴 그려가지고 머리카락 붙이는 그거 하고 싶다.
괜찮아. 아씨.
그거 있잖아. 어.
야, 이십사 분이야.
우리 둘 다 왜 이렇게 됐냐?
아, 근데 있잖아. 니 보다가 나를 봐서 내가 지금 기분이 별로야. 왜? 너는 진짜 괜찮거든. 근데 나를 보니까 나 진짜 그냥 진짜 레알.
거짓말 치지 마. 너 나, 내, 나, 내 거 자를 때 웃었잖아.
나 뭐, 야, 나, 나 이게 더 익숙해졌어, 이제.
너 취향 특이한 거 같아.
너 앞머리 없는 거보다 더 괜찮아. 니는 왜 하는 거야? <laughs>
갑자기 괜찮은 것 같아. 안녕! 이상으로 짧은 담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